안녕하세요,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 정일품이에요. 일 번에서부터 육 번까지 다 정일품이고요. 어, 그 중에 일 번. 자, 일 번 같은 경우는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 호피반 무늬가 들어가 있고, 이거 같은 경우 십삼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칠 정도 되네요. 자, 한 촉짜리고요. 자마는 있는지 확인을 안 했고요. 음, 한 촉짜리 정일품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네요. 자, 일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엔 이 번. 이 번도 정일품인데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잘 들어가 있고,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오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무늬 잘 들어가 있는 정일품 한 촉짜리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. 자, 삼 번도 정일품인데, 어, 이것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호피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 뿌리도 튼실하고, 자, 십사 센티미터에 이것도 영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리고 사 번. 사 번도 호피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잘 배양하시면서 실화도 받고 해가지고 이쁘게 또 발색시키면은 멋진 호피반 무늬가 또 나오겠죠? 자, 이것도 십삼 센티미터에 한 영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폭이. 자, 이렇게 해서 사 번이고요. 자, 오 번은 조금 자기 작은데 이거 같은 경우도 무늬가 살짝 들어가긴 했어요. 자, 이거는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정도 돼요. 자, 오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엔 육 번. 이거는 무늬가 잘 나오질 않았거든요. 아주 건강하고 뿌리도 튼실한 그런 정일품인데 무늬가 조금 아쉬워요. 자, 이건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네요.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에서부터 육 번까지예요. 자, 일, 이, 삼, 사 번 무늬 참 잘 들어가 있고, 오 번도 약하게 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칠, 어, 육 번. 어, 육 번은 무늬가 안 들어갔는데 아주 튼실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육 번까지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연락 주십시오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